안녕하세요. 신축 전문 부동산 도건부동산의 대표 공인중개사 박도건입니다. 오늘은 여기 인천 서구 청라 지역에 나와 있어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경서동에 위치해 있는 현장이고요. 여기 청라 생활권을, 청라 생활 인프라를 그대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네, 그리고 이 집은 인천공항 고속도로와 제2 서울 외곽순환도로가 바로 인접해 있어서 서울 방향이든 공항 방향이든 아니면 경기 외곽 지역이든 어디도 가시더라도 빠르게 고속도로를 타고 이용하실 수 있어서 교통 편의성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나온 이유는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분양가 건축주분께서 마진을 최대한 줄이셔서 분양가를 굉장히 착하게 하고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와서 보시면 만족해야 할 만한 그런 분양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방 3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넓은 거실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하나하나씩 보시면서 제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들어가셔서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 들어오시죠. 네, 먼저 전실 공간입니다. 제 우측으로 천장, 신발장 시공되어 있고요. 세 칸으로 총 시공되어 있어서 좀 신발 많으신 분들에게도 부족함 없는 그런 신발장이고요. 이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실 공간도 좁은 편은 아니어서요. 신발을 놓고도 조금 여유 있는 공간이 있어서 유모차를 놓으실 수도 있고 이렇게 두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삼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죠. 네, 거실 공간입니다. 이 집은 방, 거실, 방 이렇게 3베이 형태로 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그리고 총 방 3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거실, 주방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의 집입니다. 네, 그리고 이 집은 총 실평수가 20평 정도 나오는 집이어서 거실도 그렇고 각 방들도 그렇고 굉장히 크게 크게 빠져 있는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거실창이 되어 있고요. 여기 천장 보시면 열 교환기, 공기순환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쉽게도 에어컨은 설치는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입주하시는 분들 취향에 맞춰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시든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를 하시던, 근데 에어컨 설치 자리와 그 타공은 다 되어 있으니까 실외기 거치대까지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 에어컨만 준비하시면 되는 그런 현장이 되겠고요. 그리고 거실 폭도 상당히 넓어서 이쪽으로 소파 놓으시고 저쪽으로 TV 그런 거 놓고 쓰시면 이렇게 넓은 스타일로 됐고요. 그리고 이쪽에 막힌 곳이 하나도 없이 뻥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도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집이고요.
한번 쭉 보여주시죠. 네, 그럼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주방 공간입니다. 여기 일자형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요. 뭐 상부장, 하부장 깨끗이 잘 시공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 인조대시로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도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식탁을 놓고 다이닝 공간으로 쓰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 영상처럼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쪽 식탁을 조금 바깥으로 빼셔서 주방 공간을 넓게 쓰셔도 되는 그런 주방이 되겠습니다. 네, 안방 보실까요? 네, 안방 공간입니다. 여기 이렇게 DP되어 있는 것처럼 더블 침대를 놓으시고 화장대를 놓으셔도 공간이 좀 남는 그런 넉넉한 안방 사이즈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뭐 화장대나 TV, 가구 수납장 이런 거 놓고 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거실 쪽에서 보여드렸다시피 똑같아요. 앞에 막힌 곳이 없이 뻥 뚫려 있고요. 채광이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안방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사이즈가 일반 안방에 비해 좁지 않아요. 굉장히 널찍한 작은 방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작은 방에는 넓은 베란다가 같이 있어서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고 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가스 보일러, 이렇게 배관도 이렇게 커버로 다 가려놔서 굉장히 깔끔하게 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네, 세 번째 작은 방이고요. 이렇게 아이들 방으로 DP를 하셔도 좋고, 이 세 번째 방도 굉장히 사이즈가 넓어요. 여기가 전체 평수가 실평수가 20평 가까이 되는 집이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다 넓게 넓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른 지역, 다른 집들 보면 작은 방들이 굉장히 작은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으니까 직접 와서 보시면 방들이 전부 다 큼직큼직하다, 널찍널찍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화장실 공간이고요. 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그냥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금액적인 전체적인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 2억 초반대로 가능하시거든요. 신축 분양하는 건물에서 이 정도 금액대는 없다고 인천 지역에서는 거의 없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직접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도 좋고, 그리고 뭐 세를 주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주변에 뭐 산업단지들이 많이 있어서 뭐 전세나 월세나 이런 임차 수요는 굉장히 풍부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세를 놓으실 분들도 투자용으로 구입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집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좀 실비 부족하신 분들도 저희 부동산에서는 저희 자체 대출팀을 운영하고 있어서 좀 실입이 부족하신 분들에게도 담보대출 외에도 추가로 신용대출을 연결해드려서 최대한 실입이 부족하신 분들에게도 입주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옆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축 전문부동산 도건부동산의 대표 공인중개사 박동원이었고요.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